4월드는 음악 월드구만. 지지. 여기는 즐기면 되겠네. 다 듣고 갑시죠. 아, 근데 왜 커비 음악이 많은 거예요? 슈마미의 음악 카테고리 상위권에 커비 음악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빰빠빰. 귀엽기 때문이죠. 인정해야지. 참 내가 말을 하기 뭐한 게 커비를 아는 게 없어. <laughs> 마리오, 커비, 젤다 이런 걸려나? 개타운? 개마을? 개마을은 뭐지? 오토인가? <coughs> 브금 때문에 커비를 했다. 어, 뭐야, 오토가 아니네? 깨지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맞으면서 가야 되나 이거? 어, 아니네? 에이! 다시. 이렇게. 커비를 커스텀이라 그래요?
나와라요? 안 나오냐? 커는 알겠는데 쌤은 왜 쌤이지? 이거 망가졌다. 이 꽃 안 나와요 아래. 아, 저기 도망갔네. 뭐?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개꿀? 일로 와보지 않을래? 저 땡간바. 아이, 맞았다! 아! 맞은 김에 잡고 올걸. 이렇게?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흥. 누가 막 머리를 때리는데. 여긴 아니고 저긴 아니지. 개 키워보셨나요? 개는 귀여워요. 엄청 귀엽지. 저거 왼쪽에 도넛 아래 그거 있었나 보구만. 숨은 블럭. 으! 저 뭐야? What? 할만한데? 아이고. 내가 말을 잘못했어요? 이거 뭐야 이거? 되네? 이제 맞아도 되지롱. <laughs> 어! 아.
나 왜 다 잡았는데 열쇠 안 주지? 이러고 있었네. 마지막은 좀 당황스러웠어. 집게리 아파트. 이거 내가 했던 거 아닌가? 내가 했던 게 데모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서 좋아요가 없네. 집게리아. 크랩솔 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아무리 노력해도 못 먹죠? 빰빠밤빰. 내가 했던 버전은 그냥 보이는 거 하면 됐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어디로 올라가지? 아, 여기다. 됐다. 아! 안 죽네? 안다고 대충 하다 또 죽을 뻔했죠? 나 알아요? 이쪽에 있어야 나오나? 아무것도 안 나오나? 열쇠. 근데 저게 원래 집게리아 테마고 그런 거예요? 이거 옛날에 물어봤던 것 같은데? 빰빰빰빰. 전기 꽃충이, Electronic Wiggler, 스텝, 밟으라. 피지컬 맵인가 보네? 난 4월드는 음악 월드일 줄 알았는데 음악 월드인가? 맞네? 이것도? 안 밟았는데 작동됐다.
약간 빌리 아일리시의 Bad Guy 느낌 난다. 이거는 직접 작곡하신 건가? 전혀 모르는 곡인데? 어씨. 지오메트리 대시 부금입니다. 안에서 알 리가 없지 내가. 런! 플랫포머 게임은 많이 안 해봤어요. 겜짜라리지 나 정도면. 나 엄청난 겜짜라리지. 이상한 모자. 원래 이상한 모자 그거 아닌가? 젤다? 크레딧이 아니네요. 마지막 스테이지가. 뭔가 익숙하다 했는데 해봤던 거구만. 만든 이나. 크레딧은 제작자의 말로 대체합니다. 아? 이거 맞나? 맞구나. 냅다 들어갔는데.
올려줘? 빠빠빠빠. <laughs> 이건 해리포터 느낌인가? 해리포터네. 저 이번에 도쿄 갔을 때 해리포터 스튜디오 갑니다. 자랑입니다. Great. V. 오늘도 납치된 피치공주를 오늘도 되찾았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만세.